음, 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. 와.
이거, 난 이거. 자, 너는?
그치? 우와, 맛있겠다. 근데 니네만 나오고 내가 안 나오네?
아,
너희만 나오게 해줄게.
근데 난, 근데 나왔는데.
기도하자, 기도. 이제 똥 기도하자. 눈 감고 손 감고 손 감고래. <laughs> 눈 감고 손 잡고 기도합니다.
돈 안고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맛있는 음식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키즈카페에서 재밌게 놀고 안 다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네.
아니,
자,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아름아, 고기 여기 찍어 먹어볼래?
소스 섞어가지고 양파랑 같이 먹으면
나도, 아, 어, 매워.
음.
어, 매워? 그럼 먹어. 먹지 마. 많이 매워?
뭐 먹었는데 매워?
칠리 소스.
아, 칠리소스 안 돼. 내가 먹어도 맵거든.
어, 그래요?
내가 맵찔이라서.
음, 이거 놓을까?
근데 맛있다.
고기 맛있어? 선생님 거 더 줄게. 자. 음, 고기 너무 맛있다. 응? 너 맵다며?
아니, 근데 맛있어요.
맛있어? 그럼 많이 먹어. 고기가 너무 맛있는데?
맛있지?
응, 고기 너무 맛있는데? 하름이 먹방 유튜버 같다. <laughs> 아름아 혼자 먹어.
많이 먹어.
다 드셨습니까? 다 먹었어?
갈까요?
안녕. <laughs>
가.
인사.
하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유린 선생님한테 통해서 나한테 전화하고.
얘는 핸드폰 있어요, 지금?
아니, 내가 뺏었다.
아, 그래? 아, 그럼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잘 부탁해.
네, 안녕.
안녕.
<laughs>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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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유, 귀여워라.
날라가면
어, 아니야, 하, 아, 하랑이다. 아.
내 이름 비슷한데.
누군데, 진우가?
신우, 그 케밥 개만더스.
아, 모르는 이름 먹으세요.
아, 누나. 그게 뭐야?
이게 좀 많네, 이게 양이. 아니, 니네 이름 왜 안 나오는데, 왜?
유리.
아, 아쉽다.
서은, 서은.
아, 아쉽다.
어? 아니, 왜 우리 이름 안 나오냐고.
아, 너무해. 이거 언제 다 먹니?
근데 왜 하트가 왜 더 많아?
그러니까 하트는 왜 있는 거야? 야, 다 모르는 분들이다, 이거.
히어로 플레이 파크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응.
근데 안에 초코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다. 음.
원래보다 더 많이 때려있는.
그러니까 되게 맛있는데? 옛날에 비해서 더 맛있는데? 일승을 와봐. 사진 한번 찍자.
아. 나 지금 안 예쁜데.
니 너무 예쁜데?
어, 아니, 왜 안 찍잖아요.
응? 캡처하면 돼. 좀만 당겨줘. 주연이 나오면.
응.
눌러줄까? 그거 누르면 돼.
나 이런. 나 이제, 나 이제, 나 이제, 나 이제, 나 이제, 사랑해.
아, 힘들어.
내가 점프하는 거 시작.
아, 반칙. 내려와. 내려오세요. 아, 웃기다. 뛰어. 아이고, 더워서 어떡하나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가자. 뭐라고 해야 되지?
감사합니다.
쭉 들어가세요. 준비, 시작! 다시 돌아와, 다시 돌아와! 안녕. 준비 시작! 어. 와, 사람 없다고 바로 에어컨 끈 거 봐라. 아, 아 힘들어. 야, 니 봐주지 마라. 내 자존심 상한다.
나 일 등. 알아.
마녀가 됐다. 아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가자. 응?
가야 돼요?
응. 가자. 우리 이제 어디 가요?
사진 찍. 사진 찍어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더워? 하고 싶은 거 빨리 고르세요.
여기 무슨
골랐어? 아름이도 골랐어? 귀엽다. 아, 예뻐라. 귀여워. 어머야, 니네 보이나? 조금 더 올라와야겠는데. 까치발이다, 까치발. 까치발, 옳지? 어이.
아, 아이.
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덥지? 골라보세요. 하고 싶은 거.
음.
자, 그거 할 거야? 취소할 거면 한 번 더 누르면 돼. 됐어요?
응, 됐어요.
됐어요?
이게 낫죠? 이게 나.
나왔다. 예, 나왔다. 아, 귀여워.
두 개.
하나씩 가져가세요. 마음에 들어? 나가서 보자. 너무 덥다.
아.
진짜 덥다.